지극히 높은 주님의 나 지성소로 들어갑니다. 세상의 신을 벗고서 주 보좌 앞에 엎드리리. 내 주를 향한 사랑과.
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하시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반갑고요. 환영합니다. 어느 교회에 고난주간에 있었던 일인데 주일학교 설교 시간에 목사님께서 아이들한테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아주 현실감 있게 체험하게 해주려고 특별한 걸 준비했어요. 진짜로 십자가를 만들어 갖고 와가지고 큰 못을 준비했어요. 그리고는 망치로 아이들 앞에서 그 십자가에다가 못을 꽝! 꽝! 꽝 박는 거예요. 실감나게. 마치 진짜 그 당시에 목사님이 로마 군인이 되어서 못을 박는 것 같이 그런 표정과 그런 모습으로 꽝! 꽝! 꽝 박았어요. 자칫 섬뜩하다 느낄 정도로 아주 연기를 잘했어요. 그리고 목사님 못을 박으면서 아이들을 힐끔 쳐다보니까 아이들이 뭔가 숙연한 느낌이 든 것처럼, 숙연한 마음이 든 것처럼 그런 모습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아, 이거 효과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린이들에게 이 목사님이 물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 얼마나 아프셨을까요? 목사님이 감동이 돼가지고 눈물을 흘리면서 아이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얼마나 아프셨을까요? 아무 죄도 없으신 예수님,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가만히 보니까 저기 한 아이가 가장 감동을 많이 받는 것 같은 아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를 불러 세웠어요. 그리고 물었습니다. 예수님은 누가 십자가에 못 박았죠? 그 아이에게 물었어요. 근데 아무 말도 안 해요. 그래서 생각했어요. 아, 이 아이가 뭔가 마음에 북받치는 게 있어 말을 못하는구나.
감동이 있었어요. 말을 못하는 거야. 괜찮다 얘야. 네가 생각하는 거 한번 얘기해봐. 예수님 누가 십자가에 못 박았지? 그랬더니 그 아이가 막 우는 거예요. 울어요. 아, 얘가 얼마나 감동을 받으면 이렇게 울까? 야, 울지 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울지 마. 한번 얘기해봐. 누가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았지? 하고 진정시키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그 아이가 울면서 하는 얘기가 뭔지 아시나요? 헝헝 울면서 목사님이요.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목사님 너무 리얼하게 연기를 잘해가지고 목사님이 십자가에 못 박았잖아요. <laughs> 하면서 목사님이요. 그렇게 얘기해요. 그런데요, 그냥 우스갯소리 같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이 나다. 다른 사람이 아니라, 먼 옛날 얘기가 아니라, 로마의 군인도 아니고 저 사람이 아니라 나지. 나를 위해서 죽으셨으니까 내가 십자가에 못 박은 거지. 내 죄 때문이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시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을 향해 가십니다. 순례의 길이죠. 예루살렘 성을 향해 가요. 그 여정의 마지막에 가까이 오셨어요. 예루살렘 거의 직전까지 오셨습니다. 바로 주님께서 오늘 말씀에 나오지만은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다 그랬어요. 감람산 벳바게. 거의 예루살렘 직전까지 오신 겁니다. 이 감람산은요, 한 높이가, 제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높이가 한 800m쯤 된답니다. 해발 800m. 봉우리가 4개입니다. 이 감람산에서요, 예루살렘 성이 아름답게 내려다 보입니다. 보여요. 한눈에 보입니다. 그리고 이 감람산은요, 순례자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제사드리러, 절기마다 가서 제사드리러 갈 때, 순례자들이 갈 때 반드시 지나가는 통로입니다. 그리고 이 통로의 감람산에 서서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죠. 스가랴 14장 4절에 보면요, 메시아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을 보니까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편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라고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감람산 벳바게라는 곳에 감람산에 서신 이유는 예언을 성취하기 위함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향해 갈 때에 감람산에 서서 예루살렘을 보겠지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서 계신 것은 그들과 다릅니다.
예언의 성취입니다. 메시아께서도 감람산에 서셔서 예루살렘을 바라보신다는 바로 그 예언인 줄 믿습니다. 메시아로서 사명을 다하기 위해 고난을 받고자 예루살렘 입성을 앞두고 감람산에 서신 예수님, 바로 이 마태는 메시아로서 예수님을 드러내 보이기 위해서 감람산에 서신 것을 더욱더 부각시켜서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감람산에 서셔서 내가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너희를 구원할 메시아다, 구원자다, 내가 바로 그이다 하며 이렇게 감람산에 서셔서 예루살렘을 바라보고 그렇게 계신 것입니다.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러서 이제 예수님께서는요, 예루살렘에 들어갈 준비를 하십니다. 벳바게는요, 예루살렘 성에서 한 3km 정도 떨어졌다 그래요. 3km. 그러니까 가깝죠. 예수님께서 그곳에서 예루살렘에서 받을 고난을 생각하면서 마음의 준비도 하시고요. 또 한 가지 예루살렘에 들어가기 위해 필요한 것, 그것을 잠시 준비할 시간을 가졌어요. 그게 무엇입니까? 바로 나귀였습니다. 나귀. 예. 그거 준비해야 돼요. 나귀. 나귀를 얻기 위해 맞은편 마을로 가야 했습니다. 제자들을 보냈어요. 그곳에서 나귀를 풀어올 것을 주님은 명령하십니다. 풀어올 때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께서 쓰시겠다고 얘기하라 그래요. 그렇게 말하고 가져오라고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진짜로 그대로 나귀를 가져올 수 있었어요. 나귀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어떤 방해도 받지 않고 계십니다. 메시아의 사명을 감당하고자 그 가는 길, 그 길에 어떤 것도 예수님을 방해할 수 없습니다. 예언되어진 대로 아무런 방해를 받지 않고 그대로 그 예언들이 성취되어지고 있습니다. 나귀를 타고 입성하는 것은요, 이미 예언되어진 말씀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나귀가 필요해요. 예언은 언제나 성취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태도 4절 5절의 말씀을 보면 알겠지만 이것이 예언의 성취라는 것을 우리에게 아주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중요하게 말해주고 있어요. 예언의 성취다.
사람들이요, 알든지 모르든지 예언은 성취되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감람산에 서신 것이 이것이 예언된 것인지 어떤 것인지 사람들이 모르든지 알든지 간에 예언은 성취되어 있고, 나귀를 끌어다가 나귀를 타고 예수님이 입성을 하든지 안 하든 그것이 예언의 성취든지 아니든 사람들이 모른다 할지라도 예언은 성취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그 성취되어지는 예언들 앞에 사실은 모든 것들이 순종되어지고 있습니다. 순종되어지고. 그런데요, 왜 나귀일까요? 왜? 왜 나귀를 타야만 했을까요? 그냥 흔한 동물이니까? 타고 갈 게 없어서 그랬을까요? 메시아, 구원자, 구원을 성취하시는 승리의 왕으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렇다면 건장한 말을 탈 수도 있고 혹은 웅장한 마차를 타고 입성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들을 보세요. 자기 권세와 명성, 부를 나타나기 위해서요, 앞다투어 자기를 치장합니다. 자기를 치장. 자기의 격에 맞는 그런 생활을 해야 되는 거죠. 심지어는요, 그럴 자격이 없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짓으로라도 자기를 치장하면서 살아가는 시대입니다. 예수님 당시라도 별거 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왕이심에도 불구하고 나귀를 택하셨습니다. 나귀. 여기서 우리는 선지자가 예수님에 대해 어떻게 예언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스가랴 9장에 보면은 시온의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너에게 임하나니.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임하심을 예언합니다. 예루살렘에 메시아가 오실 것이란 말이죠. 그러나 그 왕은 겸손하여 나귀를 탔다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겸손하여 나귀를 탔다. 나귀는 팔레스타인에서요, 주로 짐을 지는 역할을 하는 운반용으로 굉장히 중요하게 쓰이는 짐승입니다. 늘 남의 짐을 대신 지는 짐승이에요. 남의 짐을 대신 지는 짐승. 물론 우리가 예수님이 나귀를 탔다라는 이 말씀을 우리가 지금 읽어도 아, 겸손하시다라는 말씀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요, 그것 이상으로 우리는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늘 남의 짐을 지는, 대신 지는 짐승. 그러니까 이 동물 자체가 겸손의 상징이에요. 이 동물 자체가.
거기 너희 집이야?
마태복음 11장 29절에 예수님께서 당신 스스로를 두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마음이 겸손하고 온유하다. 나는 마음이 겸손하고 온유하다. 겸손은 주님의 성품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세상의 짐을 지고 세상의 죄의 짐을 지고 세상을 섬겨야 합니다. 그러니까 겸손은 필수입니다.
그럼 장난감 정리.
필수. 예수님에게 있어서 겸손은 필수입니다.
장난감 정리 안 했어요?
그래서 성경은 많은 부분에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성도에게 겸손할 것을 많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6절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그러면 하나님의 능하신 손이 우리를 높여주실 것이다. 내 능력으로 높아지려 하지 말고 하나님의 능하신 손으로 하나님이 높여주실 때까지 겸손하라. 예수님은 겸손히 십자가를 지셨고 하나님은 그런 겸손하신 예수님을 부활케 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낮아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실 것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나귀는요, 짐을 지는 동물입니다. 나귀는 지금 예수님을 그리고 주님의 사명을 상징하여 주는, 대변해 주는 그런 동물입니다. 주님이 나귀를 타셨지만 사실 주님이 우리의 나귀예요. 내 짐을 진 나귀입니다. 예수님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나의 죄의 짐을 진 나귀죠. 예수님께서. 이 세상 죄를 짊어지신 나귀인 것입니다. 이것은 오직 예수님만 짊어질 수 있는 짐이에요. 예수님만. 예전에요, 제가 이런 기도를 한 적이 있어요. 우리 첫째 딸이 다 고난주간 때 하여간 뇌출혈이 생겼어요. 고난주간 성금요일 날, 그것도. 그래서 병원에 갔더니 못 살리겠다.
그 눈물을 펑펑 흘리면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 딸 대신 제가 죽으면 안 되겠습니까? 태어난 지 20일밖에 안 된 그 핏덩어리 같은 애를 왜 보내셔가지고 이렇게 죽게 하십니까? 기도했어요. 제가 죽을게요. 제가 죽을게요. 제발 제 딸을 살려주십시오. 그렇게 막 울면서 기도했어요. 지금 건강에 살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멘.
그때 저는 알았어요. 그렇게 기도해도 내가 대신 죽을 수 있는 건 아니구나. 내가 대신 질 수 있는 게 아니구나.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것이 있어요. 오직 주님만이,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의 죽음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의 짐을 지신 줄 믿습니다.
아멘.
오직 주님만이 지실 수 있는 것. 세상 누구도 대신 질 수 없는 짐을 지신 나귀가 바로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이 타실 이 나귀에 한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한 가지 조건. 마태복음의 말씀에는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 마가와 누가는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어린 나귀 그리고 나귀 새끼 이렇게 기록합니다. 표현은 조금씩 다르지만요, 아직 어떤 멍에도 어떤 짐도 져보지 않은 순결한 나귀를 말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져보지 않은.
이거 고장났네.
이것은 예수님을 상징하는 표현이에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요한일서 3장 5절의 말씀을 보니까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아멘.
죄가 없어요. 어떠한 죄도 없으시고 어떠한 죄의 멍에를 짊어지신 적이 없습니다. 순결하신 우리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순결한 나귀가 필요해요. 순결한 주님께서 우리의 죄의 멍에를 짊어지시는 것입니다. 어떠한 죄의 멍에도 져보지 않으셨던 주님께서 나의 죄의 멍에를 짊어지시는 겁니다. 바로 어린 나귀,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의 새끼에 라는 그 강조하는 말씀 속에는 아무런 죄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짊어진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시는 예수님의 참된 모습, 참모습. 그 나귀를 타고 들어가시는 그 모습 속에서 과연 사람들은 무엇을 발견했을까요? 예수님의 입성으로 온 성이 소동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소동할 정도로 사람들이 큰 외침이 있었어요. 뭐라고 외쳤습니까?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면서 큰 소리로 사람들이 외쳤습니다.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라는 이 표현은요, 시편 118편 26절의 말씀을 인용한 겁니다. 시편 118편 26절의 말씀을 좀 더 정확하게 보면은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바로 이 말씀을 인용한 겁니다. 이것을요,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순례길을 떠났을 때 그것을 순례길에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불러주었던 노래입니다. 그리고 서로서로 인사는 인사말이에요. 그만큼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메시아를 늘 기다리는 게 몸에 배어 있어요. 메시아를 기다리며 살았습니다. 그리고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는 메시아를 가리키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을 영접할 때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하고 영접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 순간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외치는 그 순간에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보고 있습니다. 분명히 메시아로 보고 있어요. 그런데 그들이 기대하는 메시아의 모습과 참 메시아이신 예수님의 모습과는 많은 차이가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예루살렘 입성할 땐 호산나 하면서 우리를 구원해달라는 그런 표현이거든요. 구원해달라는 표현이에요. 그렇게 외쳐놓고서는 금세 배신합니다. 왜? 그들이 생각했던, 기대했던 메시아의 모습과 예수님의 참된 메시아로서 예수님의 모습이 많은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외쳤어요. 다윗의 자손이여 라는 그들의 외침 속에 그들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무슨 의미로 외쳤을까요? 그것은요, 다윗의 자손이라는 외침, 그 외침 속에는요, 강력한 군권과 힘을 겸비한 정치적 왕으로서의 옛 다윗의 모습을 기대한 거예요. 다윗의 자손이요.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이 족보상으로 신학적으로 큰 의미가 있는 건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사실 성경의 말씀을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성경은 말합니다. 돌 가지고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들 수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의미, 다윗의 자손이라는 게 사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실제로 예수님은 다윗의 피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성령으로 잉태하셨죠. 그렇잖아요. 성령으로 잉태해서 요셉이 그의 친부모가 아닌 양부인 그 요셉이 다윗의 혈통이죠. 그러나 요셉의 피가 섞이지 않았어요. 주님은 사실 성령으로 잉태되신 하나님의 아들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다윗으로부터 오히려 찬송받으셔야 될 뿐이에요. 다윗에게 찬송받아야 될 뿐입니다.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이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통해서 다윗을 보면 안 됩니다. 다윗을 본다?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laughs> 예수님 믿으면 우리가 보통 전도할 때 지금은 뭐 그렇게 안 하실 수도 있겠는데 옛날에 그런 얘기를 제가 많이 들었어요. 예수님 믿으면 부자가 될 수 있다. 뭐 또 잘만 하면 선거철에는 당선이 될 수도 있고, 예수님 믿으면 출세할 수도 있고, 세상적인 것들에 있어서 성공할 수 있다. 이런 어떤 말로 전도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교회를 나오는 우리도 직접적으로 말하진 않지만 은연중에 예수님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바라고 있어요. 이런 걸 바라고 있어요. 그걸 얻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할 때 다윗의 자손이에요. 예수님을 통해서 다윗을 봤던 그런 신앙하고 닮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 믿으면 이런 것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 출세도 할 수 있고 물질적으로 복을 받을 수 있고 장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 보아야 할 것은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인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13장 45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 나를 보면, 예수님을 보면 예수님을 보낸 이를 보는 것이다. 바로 하나님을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봐야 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봐야 합니다.
예수님, 여러분들은요, 예수님에게서 무엇을 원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무엇을 보길 원하십니까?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께서는 하나님과 그분의 나라를 바라보는 신앙을 가져야 할 줄 믿습니다. 너무 물질적인 것, 세상적인 소망만 가지고 예수님께 나오는 것은요, 사실 옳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나귀를 타셨을까? 오늘부터 우리는 나귀를 타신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하고 신앙생활해야 합니다. 나귀를 타신 예수님, 왜 나귀를 타셨을까? 다윗이라면 건장한 말을 타고 웅장한 마차를 탔겠지만 왜 나귀를 타셨을까? 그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하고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나귀를 타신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과연 예수님에게 무엇을 기대하고 있는지 깨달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통해서 진정으로 우리가 경험해야 할 것은 우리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 반드시 기대하고 소망하고 경험해야 될 것을 깨닫게 하시고, 너무 세상적인 것에 빠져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귀를 타신 예수님, 이렇게 보잘것없는 나귀 타셨습니다. 그 나귀가 세상의 죄를 짊어지신 예수님을 생각하는 것.
이곳을 비추소서, 내 안에 무너졌던 모든 소망 다 회복하리니 이곳을 지나소서, 이곳을 만지소서, 내 안에 죽어가는 모든 예배 다 살아나리라. 이곳을 덮으소서, 이곳을 비추소서, 내 안에 무너졌던 모든 소망 다 회복하리니 이곳을 지나소서. 이곳을 만지소서. 내 안에 죽어가는 모든 예배 다 살아나리라.